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, 아프리카 시청자분들. 오늘 먹을 메뉴는 새로 나온 이 스리라차 볶음면입니다. 네 개. 후! 이거는 태국, 태국 소, 소스라고 하는데 세계, 세계적인 새콤한 매운맛이래요. 매운맛은 한 이 단계 정도, 이 단계 정도 되고, <laughs> 사람들이 반응이 굉장히 안 좋은데 저는 어, 일단 궁금해서 사봤고 일단 먹, 음, 먹고 제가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대구에서 유명한 납작만두입니다. 그리고 제가 단무지를 좀 썰기 귀찮아서 <laughs> 통으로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게 세계적인 소스라던데? 여러분들. 일단 네 봉지 들어있고요. 다섯 봉지가 아니고. 약간 파스타, 스파게티면 이런 것 같기도 해. 어? 떫은데? 이거 스-, 뭐야 이거? 아, 나 웬만하면 맛있는데 이거 뭐냐? 떫어, 떫어. 소스가 떫어. 어, 뭐야 이거 감이야? 이게 저 먹었는데 갑자기 입에서 떫은 맛이 확 나고 이게 <laughs> 새콤한데 맵네요. 어, 새콤한데 매운 건 맞네. 근데 이거는 좀 약간 기분 나쁘게 새콤한데요? <laughs> 막 납작만두. 음, 뭐야 이거. 제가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기분 나빠. 음, 만두도 맛있어요. 이게 약간 맵기는 한데 그 새콤한 맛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새콤한 맛이 아니고 뭔가 되게 난감한 맛이네요.
그럼 먹어야지. 이거 뭐 버릴 수도 없고. 응? 뭐야 이거. 하, 내가 웬만해서는 진짜 여러분들 저 아시다시피 웬만해서는 정말 다 맛있다고 하는데 이 도대체 이게 무슨 맛이지? 이거는 그 특유의 그 약간 향신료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어. 근데 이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긴 있겠죠? 아, 네, 여러분들 이거는 소스가 떫은 신맛입니다. 떫은 신맛이고 끝맛은 매워요. 불닭처럼. 이거 진짜 먹어보면 내가 정확하게 했다는 거 알 수 있을 거야. 떫은 신맛이에요. 이게 만두 때문에 내가 먹는다. <laughs> 왜 그렇지? 음. 비빔면이나 이런 거는 새콤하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시큼한 거야. 음. 시큼한 맛이야. 이거 어디 거냐고? 음, 삼양에서 왜 그랬대? <laughs> 오, 이거 다섯 봉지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스파게티 면이랑 약간 불닭볶음면이랑 섞어 놓은 것 같은데 매우니까. 어, 매워. 섞어 놓은 것 같은데 그 스파게티처럼 그렇게 새콤달콤한 맛이 아니고 시큼하고 떫은 맛입니다. 궁금하시면 여러분들도, 어, 한 봉지 정도는 먹어보고 욕해도 돼요. <laughs> 여기에 참기름 넣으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요? 음. 아, 매워. 매워, 매워. 여러분들 그래도 먹방 비제이가 음식 버리면 안 되지. 응? 맛있는 거는 쿨피스 사과 맛입니다. 아, 입술 따가워. 와, 이거는 진짜 아니다. 어, 라면 중에서 제가 먹어본 라면 중에서 이게 제일 맛없는 것 같아요.
제가 떫은 맛은 <laughs> 처음 느껴봅니다. 라면에서. 어. 음, 이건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먹고, 요거만 먹고 만두 먹을게요. 음, 만두가 더 맛있어. 아, 이건 진짜 아니다. 라면 맛없어요. 네. 맛없고 저는 여기까지 먹을게요. <laughs> 일단 그 마무리 멘트를 좀 해야겠어. 이건 아니지. <clears throat> 이건 아니지. 네, 여러분들 제가 이 스리라차 라면을 <laughs> 먹어봤는데요. 네, 자꾸 입에서 떫은 맛이 나서 못 먹겠습니다. <laughs> 어, 제가 웬만해서는 진짜 다 맛있고 좀 저도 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기본 이게 다섯 개씩 먹방 하잖아요? 근데 이거는 소스가 너무 떫고 시고 매워요. 예, 그런데 그 세 개가 조화가 잘 되면 똠양꿍처럼 맛있을 수 있는데 조화가 안 돼요. 예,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, 예, 우선 이렇게 조금 남겼고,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서 뭐 이렇게 보기 좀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, 제 후기를 참고해서 <laughs> 라면을 사도록 하십시오. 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. 맛있겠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밥 두 개인데 다 말면 너무 국물이 없으려나? 이거를 아, 나 이거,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이거. 이거 아세요? 콘. 음! 아, 역시 숙취에는 국물 있는 걸 먹어야 돼. 아, 이거다, 이거. 제가 <laughs> 오늘, 어제 술 좀 많이 먹어서 오늘 상태가 안 좋아요. 아, 돈가스. 여러분들 부먹한 거 싫어하시니까 찍먹할게요. 돈가스. 음!